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입니다.
앞에 보고.
일단은 잠시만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입니다. 오늘은 마크 상현님과 함께하는 마크 멀티 할 겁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야생 할 거죠? 네? 야생 할 거죠? 저기요?
네!
네, 그래서 일단 야생을 할 건데, 아, 와우!
벌써 밤이 되는데요?
저기요? 벌써 밤이 된다고요?
벌써 밤이 돼요. 네.
진짜요?
네. 네.
일단 나무를, 진짜네요. 일단 나무를 캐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인 게 제일 기본적인 나무죠.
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열일 오늘 미션은 다이아 캐기입니다.
누구나 다 해요.
다이아 근데 얻기 힘들죠.
저는 바로 광질하러 가야죠.
그럼 신고당해요. 일단
괜찮아요. 아야, 요즘 사람들 다 캐요, 여러분. 없지 않나요?
저도 다이아 캐기게 작업대 만들어주셨네.
여러분들 다 캐잖아요.
좋은 게임 아니, 게임 벌써 만들었어요?
어떻게 알았어?
땅 파는 거 보고 알았죠.
아, 돌이 왜 이렇게 없어?
이거 거의 다 물이라. 돌!
야, 왜 이렇게 어둡냐? 밤이요?
네, 밤이에요. 제가,
야, 타임스. 네.
응.
아, 나 모르고 갱이 만들었어. <laughs>
저기요? 괜찮아요.
나 모르고 갱이를.
누가 저 때리고 오는데. 기분 탓이죠?
저는 강질하고 있어요. 지금 돌곡괭이에요.
이게 일자로 파면 안 되는데.
나무 곡괭이 드릴게요. 저 바로 강질하러 갑니다.
돌 벌써 다 캤어요?
네. 저 빠져줘.
상현님 화면 안 봐서 제가 정확히 다 캤나? 네, 상현님이 진짜 마크 고수거든요.
네.
때리지 마세요.
네.
때리지 말라면 때리지 말아라.
네.
아니, 왜? 아니, 저거 파던 곳이잖아.
야, 어두워. 야.
아!
야, 마법의 힘을 써. <laughs>
잠깐만요. 점프해보세요.
마법의 힘!
점프해. 점프하세요.
아니, 마법의 힘 해봐, 마법의 힘. 마법의 힘!
왜 힘 했는데?
아, 그거 말고 아니잖아.
뭐요? 아니다. 네, 저희가 모르고 게임 모드를 할게요, 일단은.
님 날아봐요.
님 그냥 날아.
날게요!
그래, 님 나가세요. 자, 거기서 하세요. 자, 거기서 게임 모드 풀으세요.
네, 여기서 게임 모드 풀겠습니다.
와, 나 어둡네. 되게 어둡네.
네, 거기 그니까 왜 그러는 거야. 저 일단 돌을 캐겠습니다. 화로도 만들고 돌 검도 만들고 돌이 있어야지 철도 캘 수 있고 그렇잖아요. 철은
저기요.
네.
횃불 좀, 목탄 좀.
아, 석탄 캐도
목탄.
석탄 캐도
화로가, 뭐. 야, 나 나무 좀 줘.
저 나무 지금 줄 수가 없어요. 저기 빠지고. 아니, 저다 형아가
나 나무 좀 던져줘. 나 나무 많이 좀.
나무요?
안에.
나무 다? 다?
나무 좀. 12개.
12개? 다?
12개만, 12개만.
딱 12개인데.
아, 딱 12개야? 그거 좀 줘.
버렸어요.
그시.
됐죠?
네. 화로를 만들고, 그 안에 목탄을.
나무 다 시켜야 돼. 오, 양! 여기 누가 나무끼리 버리고 왔네.
뭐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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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왜 이렇게 어둡냐?
잠깐만. 야!
됐다.
이거 다 점토 아니에요? 저 점토 있어야지, 그거.
석탄이다.
점토도 좋아요?
점토 화로만, 그거, 벽돌.
이거 좋아요?
몰라, 마.
점토 많은데, 이거 다 점토.
사탕수수
네?
사탕수수 사보자.
사기라고요?
아, 사탕수수 있나고요. 찾아보세요.
다섯 게임 봤어요.
저희 언제 철,
오케이, 양털.
철이 거의 철 나가는데?
네, 철 캤어요. 목탄 만들게요.
아니, 목탄.
석탄 캤어요.
양, 오케이, 양. 나 더 내려가야 돼.
양털 6개 해야 돼요. 이거 다, 근데 이거 다 그거 아니에요, 점토? 사기예요, 점토. 제가 점토를,
왜 안 되냐?
네, 오해님이랑 마크를 많이 하는데, 그래서 제가, 이번에는,
오엔. 잠시만.
저 이제 내려갈게요.
네, 근데 저,
와.
아, 아니구나.
저 이제 깊이 갑니다.
비요?
예.
용암 칠 수도 있잖아요.
괜찮아요. 안 죽어요.
죽으면 망합니다.
괜찮아요. 안 죽어도요.
벌써 그까지 지나갔어요?
와, 철이 안 나.
거의 용암 쓸 확률이 굉장히 많은 곳이네요.
아, 없어요. 제가 용암이 나타나면 제가 이안님한테 5만원을 드리겠습니다. 나타나면.
나무 캐서
아, 빨리 철이 나와.
그죠? 5만원 주세요.
<laughs> 아, 왜 용암 있죠? 아, 없을 줄 알았는데. 자갈이네.
자갈이 용암이요.
자갈을, 자갈, 자갈. 거칠, 거칠. 동굴인가요?
네, 동굴 아닌데요?
아닌데? 동굴 아닌데?
용암을 있다고 동굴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냥 큰 동굴 아니에요? 진짜 완전 큰 동굴 있고 용암 있고 물 많은 데가 큰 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.
오우씨.
지금
철이 없어, 여기도.
사장님이
저 살려주세요.
네, 이제 5만원 주세요.
위. 아, <laughs> 안 되죠.
저희 그 안에 구독자가 부족한데 5만원 드려야죠.
아, 저 줄 필요 없습니다.
네, 다시 야생.
너 같은 놈한테 5만원 필요 없어.
저기요? 센스 있게 해야 돼요.
저 나무 곡괭이 저. <laughs>
네, 줄게요. 센스 있게 해야 돼요, 이거.
몰라요.
센스, 센스.
저 나무 곡괭이 좀 주세요. 어디 계세요?
저. 당신 마음속에.
아, 아니, 꺼졌어.
저 동굴.
동굴?
네.
일단 이안님이 그 방송 주인자니까 이안님이 그거 하세요.
네.
철 이런 거 많이 캐보세요. 제가 맨날 그렇게 캐줄 수는 없잖아요.
진짜 여기 철!
철 깼어요, 우리 아기.
근데,
와, 엄마야.
엄마?
왜 이렇게 깊어요, 이안님? 누가 팠어, 이런 거.
당신 마음속에 갔어요.
에이, 깊어.
극혐이에요, 지금 갔어요. 자, 어떻게 할게요? 천천히 가야 돼.
철 깼어요.
철 캐고 있어요.
저 지금 죽을 것 같아요.
왜요?
지금 거지예요. 야! 오!
철이 있어서 괜찮아요, 저희는. 보이죠, 철?
안 죽는다!
<clears throat>
저 몇 번째 죽죠, 지금?
아, 두 번째. 큰 동! 네, 큰 동 좋습니다, 일단. 저 큰 동이에요.
아, 나 TP 좀 시켜. 야, 따,
최대한 먹으세요.
내 엄마.
엄마.
엄마, 날 보고 있지? 아버지. 아버지. 왜 이렇게 깊어요?
저 큰 동 맞죠, 여기?
이한이 때문에.
큰 동 맞죠?
왜 그 정도예요? 어? 아, 싫어. 어차피 옷 갈아입었는데.
아직 6시 아니야. 6시 아니잖아.
엥? 우리 5시에 시작했네.
완전 큰 동이에요.
어쩌라고요?
그렇다고요. 저 금 발견했는데요. 저 금.
와, 1피 남았어. 아, 겨우 살았다.
일 뭐라고요?
1피.
이 마코 고수님이. 그러면 안 되지.
아, 고수 아닙니다. 제가 언제 고수라 했습니까? 아, 곡괭이가 없어. 진짜 짜증나. 으아! 자갈이 떨어졌습니다, 여러분. 아, 뭐야. 아, 뭐야. 뭐야. 와, 이거 진짜, 이거 동굴이 아니에요, 이언니. 쓰레기예요.
전 동굴인데요.
너무, 너무 극혐인데. 이게 뭔 동굴입니까?
전 큰 동인데요. 전 아예 큰 동이에요. 일단 유튜브는 여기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빠이빠이 하겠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.